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지난 6월 10일에 청도에서 박서진님의 열정 넘치는 행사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32도에 달하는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대충하는 것 없이 여느 무대 이상의 열정 넘치는 공연을 보여주어 관람했던 지역민들과 행사 관계자들이 감탄했다는 후문입니다. 박서진님의 무대를 소개하는 행사 진행 MC분의 멘트를 통해서도 박서진님의 진정성 있는 모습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이분은 어떤 자리에서도 겸손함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똑같은 자세로 다가가는 그 모습이 바로 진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미스터트롯 시즌2를 계기로 많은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게 된 이후에도 한결같이 변함없는 자세로 매 행사 무대와 방송 무대에 임한 박서진님이었기에 이러한 긍정적인 평가를 얻게 되지 않았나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청도 천상성모 관음각에서의 박서진님의 무대는 한마디로 완벽했습니다. 박서진님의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음색이 들려주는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었으며 팬님들을 위한 특별한 무반주 노래들을 들려주어 적잖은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무대 자체는 완벽했지만 한편으로는 아쉬운 부분 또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님의 문제라기보다 박서진님을 지원하는 소속사의 지원에 대한 문제였는데요. 과연 이번 청도에서의 행사 무대를 박서진님이 얼마나 멋들어지게 꾸며내었으며 팬님들과 아름다운 추억을 쌓았는지에 대한 내용과 또 이번 행사에서 소속사가 챙기지 못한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우선 첫 곡 선곡부터 완벽한 선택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박서진님의 노래하면 뛰어난 가창력과 비단결같이 섬세한 음색이 먼저 떠오르는데 이러한 매력을 골고루 보여줄 수 있는 춘몽이 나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노래가 무르익을 즈음에 박서진님과 악수를 나누고자 많은 관객분들이 무대 앞으로 나오셨는데요. 언뜻 보기에 팬님들과 추억을 쌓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비춰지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 박서진님에 대한 안전이 제대로 확보되어 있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렇게 악수를 나누다가 혹여나 누가 잡아당겨서 앞으로 넘어지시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에 마냥 팬님들의 손을 잡아주는 박서진님의 모습을 편안히 볼 수가 없었는데요. 소속사 측에서 보디가드를 통해 어느 정도 인원을 통제하였더라면 지금처럼 혹시 넘어지실까봐 걱정되진 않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후 팬님들께서 박서진님에게 꽃선물을 전해주기도 하였는데요. 이 장면 또한 팬님들과 교감하는 아름다운 시간이기도 했지만 이후 조금 당혹스러운 장면들 또한 보이고는 했습니다. 한 팬님께서 손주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박서진님에게 용돈을 주셨는데요.
얼마나 박서진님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용돈까지 쥐어주셨겠습니까? 그 애틋한 마음은 너무 감사하지만 박서진님이 이전처럼 수많은 야시장을 주름잡던 품바 가수도 아니고 이제 어엿한 가황 나훈아님의 후계자이자 대세 트롯스타로 떠올랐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현금을 받는 모습은 다소 그림이 좋지 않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박서진님 또한 이렇게 현금을 받는 것이 가수 이미지에 좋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시지만 언제나 팬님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민망하지 마시라고 돈 받는 것을 좋아한다며 재치있게 이야기하시는데요. 이러한 축하 공연장을 시장바닥으로 만들어버리는 사태를 피하기 위해서는 소속사 측이나 행사주최 측에서 보디가드를 통해 무대 앞을 통제하여 사람이 몰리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큰 행사장이라면 미리 주최 측에서 통제 인력을 따로 배치하지만 그렇지 못한 곳이라면 소속사 차원에서라도 아티스트를 위해서 대비해야 함이 옳은데요. 무대 앞에 나와 손을 잡더라도 경호 인력이 통제하는 상태에서 잡는 것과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마구잡이로 잡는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소 어수선했지만 훈훈했던 첫 무대 이후 두 번째 무대로 나훈아님께 받은 신곡인 진아야를 들려주었는데요. 그저 감미로웠던 진아야 무대 이후 박서진님은 진아야가 지난주 목요일에 1등을 했다는 소식을 전하였는데요. 너무 좋은 소식에 많은 팬님들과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경사를 축하하였으며 박서진님은 이 모든 공로를 팬님들께 돌리며 보는 사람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후 행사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어줄 박서진님의 메들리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혼자 무대에 올라와 있음에도 무대가 전혀 비어 보이지 않고 오히려 꽉 차 보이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세련되면서도 박서진님의 뜨거운 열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퍼포먼스를 가감없이 선보이면서도 노래 또한 놓치지 않고 기가 막힌 가창력을 보여주는 무대를 보며 박서진님의 베테랑 가수로서의 깊은 내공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한 가지 아쉬움이 남았던 것은 이렇게 뛰어난 무대를 보여주는 가수임에도 여전히 무용단 없이 홀로 무대를 꾸미는 박서진님의 모습이 참 안타깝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앞선 춘몽과 같은 섬세한 감성을 다루는 곡이라고 한다면 굳이 무용단은 필요 없겠지만 진아야나 헛살았네 또 메들리 무대와 같은 분위기를 띄우는 신나는 곡들은 무용단과 함께 무대를 꾸몄을 때 무대의 퀄리티가 훨씬 올라가게 되는데요. 무대의 퀄리티뿐만이 아니라 가수 입장에서도 홀로 무대를 꽉 채우는 것보다 무용단과 함께 무대를 채우는 것이 부담이 덜 되어지기도 하며 현재 박서진님의 인기를 생각해 보았을 때 격식적인 측면에서도 무용단과 함께 나오는 것이 훨씬 괜찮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을 신경 써야 하는 소속사 측에서 면밀한 대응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것이 참 아쉬운데요.
가수가 신경 쓰지 않도록 일을 처리해주는 것이 소속사의 역할인데 참 그 역할을 온전히 수행하고 있지 못한 것 같아 아쉬울 따름입니다. 비록 무용단은 없지만 박서진님의 퍼포먼스는 그저 완벽했습니다. 본인의 귀여운 매력을 관객들에게 어필하면서도 또 거친 상남자다운 매력을 보여주기도 하고 세련된 매력을 강조하기도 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는데요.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았던 것이 이러한 화려한 박서진님의 퍼포먼스였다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은 박서진님의 무반주 앵콜곡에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연차가 쌓인 베테랑 가수라 하더라도 반주 없이 노래를 부르는 것은 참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음정이 매번 부를 때마다 정확하지 않을 수 있고 무반주로 부르게 되면 음정이 맞지 않는 부분이 특히 부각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박서진님은 전혀 개의치 않고 수차례 원하는 곡들을 무반주 라이브로 들려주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길게는 부르지 못하고 짤막하게 부르는 곡들이었지만 그냥 정해진 곡들만 하고 내려가도 되는데 이렇게 원하는 곡을 한 곡이라도 더 들려주려 무반주로 노래를 부르는 박서진님의 섬세한 마음씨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었는데요. 외모도 참 잘생기고 예쁜 박서진님이지만 그런 외모보다 마음씨가 이렇게 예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대목이었습니다. 총평을 내리자면 박서진님의 무대 자체는 너무나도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박서진님의 섬세한 감성과 또 넘치는 흥을 골고루 느낄 수 있었던 무대들이었으며 관객들과의 소통과 호응 유도 또한 더할 나위 없었던 무대였습니다. 그러나 소속사가 박서진님을 케어하는 측면에 대해서는 여전히 부족함을 느껴졌던 행사였습니다. 여전히 백댄서 없이 박서진님을 무대로 올려보내는가 하면 행사 무대 앞을 그대로 방치하여 자칫 사고가 날 수 있는 상황 또한 있었는데요. 박서진님의 퍼포먼스가 아무리 뛰어나도 백댄서는 필요한 것이고 관객들과의 교감도 좋지만 국보급 아티스트인 박서진님의 안전을 더 중요시해야 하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